일 인 대표님들, 자영업자분들, 마케터분들 진짜 빨리 인스타그램 팔로워 늘려서 내 비즈니스 홍보하고 매출 올리고 싶으시죠? 팔로워가 너무 적어서 고민이신 분들, 열심히 게시물을 꾸준히 올리는데 팔로워가 안 늘어서 걱정이신 분들, 제가 말씀드릴 이것들만 제발 좀 하지 마세요. 이것만 안 해도 팔로워 늘어납니다. 저는 연매출 백오십억 규모의 남성 편집샵에서 마케팅을 총괄했었습니다. 제 주요 업무 중 하나는 인스타그램 운영이었는데요. 당시 메인 계정 포함 열두 개의 계정을 관리하면서 정말 많이 배우고 크고 작은 노하우를 익혔습니다. 오늘 영상에선 이런 제 경험들을 토대로 팔로워를 가장 빠르게 단기간에 늘릴 수 있는 방법들에 대해 오 분 내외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최근 인스타그램 씨이오 아담 모세리가 자신의 인스타 계정으로 밝힌 사항이 있죠. 주요 골자는 이전까지는 팔로워 수가 많고 적음에 따라 콘텐츠 노출도가 달랐었는데 이제는 팔로워 수에 관계없이 공평하게 콘텐츠가 노출될 수 있도록 하겠다는 겁니다. 쉽게 말해 팔로워 십만 인플루언서가 올린 콘텐츠와 팔로워 백인 내가 올린 콘텐츠 둘 다 공평하게 노출된다는 것이죠. 그러니 이제는 더더욱 콘텐츠의 퀄리티가 중요해질 수밖에 없는 것이고요. 알고리즘에 최적화된 콘텐츠를 올린다면 예전보다 훨씬 더 빠르게 인스타 계정을 키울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두 종류로 나눠서요. 알고리즘 최적화를 위해 절대 하지 말아야 할 것과 또 하나는 빠르게 팔로워 늘릴 수 있는 콘텐츠 만드는 방법에 대해 나눠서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알고리즘 최적화를 위해 절대 하면 안 되는 것을 먼저 말씀드리고요. 바로 다음 영상에서 팔로워를 빠르게 늘릴 수 있는 콘텐츠 만드는 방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팔로워를 늘리기 위해 절대 하면 안 되는 것은요. 일 번 팔로워 사지 마세요. 이 번 선팔 맞팔 하지 마세요. 삼 번 가족, 지인들로 팔로워 채우지 마세요. 사실 일, 이, 삼 번 모두 같은 말입니다. 요점은 뭐냐? 내 컨텐츠에 관심 없는 사람들로 팔로워를 채우지 말란 겁니다. 이유를 설명드릴게요. 인스타그램 알고리즘은 우리가 새로운 컨텐츠를 올렸을 때 내 기존 팔로워들에게 먼저 영상을 뿌립니다. 그리고 그 반응을 지켜보는 것이죠. 만약 내 기존 팔로워들이 콘텐츠에 좋아요, 저장, 공유를 빠르게 많이 눌러주면 인스타그램은 아, 이게 사람들이 좋아하는 콘텐츠구나 라고 판단을 하고 더 많은 사람들에게 내 콘텐츠를 노출하는 그런 방식인 거죠. 근데 반대로 내가 콘텐츠를 올렸는데 기존 팔로워들조차 반응이 별로 없다? 그러면 다른 사람들한테 노출될 일은 아예 없는 거죠. 아무래도 돈 주고 산 팔로워들이나 선팔, 맞팔로 늘려놓은 팔로워, 가족, 지인들은 내 계정 팔로워 수만 늘려준 거지 내가 올리는 콘텐츠에 대해 반응이 없잖아요. 다 가짜 유령 팔로워들이니까. 여러분도 그냥 뭐 동창이니까, 친구니까, 전 직장 동료니까 해서 팔로우 하신 분들 거 보긴 합니까? 혹시 보더라도 그냥 넘기잖아요. 똑같습니다. 내가 콘텐츠를 올렸을 때 좋아요를 눌러줄 사람들이 아니라면 그 사람들로 팔로우를 채우면 안 됩니다. 관심 못 받는 게시물들이 쌓여가면 이게 계정 전체 알고리즘에도 영향을 미쳐요. 계정 자체가 알고리즘을 탈 수 없는 인기 없는 계정이 되는 거예요. 그 다음으로 하지 말아야 할 사항입니다. 사 번 주요 내용은 아래 캡션을 확인하세요. 이런 릴스 올리지 마세요. 오 번 돈 버는 법, 이거를 댓글에 남기시면 무료 전자책을 드립니다. 이런 것도 하지 마세요. 작년 정도까지 이런 게시물들이 많았던 것 같아요. 아무 관련 없는 영상 걸어놓고 카피로 한 달 만에 월천 버는 방법 아래 캡션을 확인하세요 하고 캡션에다가 주르륵 써놓는 그런 릴스들. 이런 거 이제 안 먹힙니다. 유행 다 지났어요. 조회수, engagement 현저히 떨어집니다. 만약 글을 쓰고 싶다면 스레드를 이용하시기를 권장드립니다. 현재 스레드는 앱 다운로드 수 십 위권 안에 진입했을 정도로 이용자 수가 늘고 있거든요. 무슨 무슨 댓글을 다시면 무료 전자책을 보내드립니다. 피디에프 파일을 보내드립니다. 이런 매니챗으로 자동으로 보내는 것들 있잖아요. 제가 감히 예상하건대 이것도 유행이 얼마 안 남았다고 생각해요. 이런 게시물이 너무 많기도 하고 막상 받아보면 별거 없는 경우가 많아서 슬슬 사람들이 피로해하고 있습니다. 그냥 주고자 하는 바를 영상에서 모두 풀어주세요. 이미 삼만, 오만 이상 팔로워 보유한 곳들은 아직까지는 괜찮다고 보는데 우리처럼 이제 막 계정 키우시는 분들은 이거 했다 그냥 욕만 얻어먹습니다. 하실 거면 비밀 초대 링크, 단체 카톡방 링크, 특가 링크, 할인 코드 이런 비공개적인 아주 간단한 것만 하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하지 말아야 할 것 육 번. 이미 남들이 쓴 영상 사용하지 마세요. 밈을 앞에다 붙여서 후킹한다거나 남의 영상 리액션을 한다거나 연예인 영상 그대로 따온다거나 이런 원본 영상을 가져다 쓴 릴스는 이제 노출이 안 됩니다. 하도 인스타그램 내에서도 비슷한 영상들, 컨텐츠 도용이 많다 보니까 오리지널 컨텐츠를 보호하기 위해 알고리즘에서 노출을 막는다고 합니다. 이게 인스타가 아니라 외부에서 만들어진 밈이어도 여기저기서 같은 걸 활용해서 릴스를 만드니까 어찌됐든 인스타그램 내에서는 중복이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 이제 남의 영상을 붙여넣기보다는 혹시 쓰고 싶은 영상이 있다면 최대한 직접 촬영해서 패러디하는 방식으로 이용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하지 말아야 할 것 칠 번. 해시태그 신경 쓰지 마세요. 인스타그램 씨이오 아담 모세리가 얼마 전에 밝혔죠. 해시태그가 노출에 영향을 주지 않는다고요. 아직도 막 해시태그에 목숨 거시는 분들 세 줄, 네 줄 이렇게 따로 쓰시는 분들 보이는데 큰 의미 없습니다. 내가 어떤 계정인지 뭐 하는 계정인지 알려줄 수 있는 대표 키워드 두세 개만 사용하세요. 안 써도 무방하고요. 자, 처음에도 말씀드렸듯 이번 영상에선 알고리즘 최적화를 위해 절대 하지 말아야 할 사항들을 알려드렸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알고리즘에 최적화된 질 좋은 컨텐츠 만드는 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제 채널이 아직 작기 때문에 검색해서 찾아오기 어려우실 거예요. 이번 기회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하시고 다음 영상도 편하고 빠르게 시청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직전 회사 입사 당시 사수가 없었는데요. 그 전까지 회사 브랜드 인스타그램은 물론이고 제 개인 인스타도 제대로 안 할 때라 정말 어려움이 많았습니다. 지금처럼 양질의 강의나 믿을 만한 컨텐츠들도 많이 없었고요. 그냥 맨땅에 헤딩으로 혼자 이렇게 하면 좀 팔로워가 늘지 않을까? 저장이 늘지 않을까? 카피를 이렇게 쓰면 좀 더 좋아요가 늘지 않을까? 매번 가설과 검증, 에이비 테스트를 무한 반복하면서 제 스스로 노하우를 쌓는 과정을 거쳤습니다. 지금도 유명하신 분들 유료 강의나 전자책 같은 것들은 결제해서 마케팅 최신 트렌드나 인사이트들을 익히고 있고요. 제가 그간 거쳐온 과정과 베이스가 있다 보니 새로운 정보가 들어왔을 때 이걸 접목해서 성과내는 것도 좀 빨라졌고, 보면서 아 이건 좀 아닌 것 같은데 하는 안 좋은 정보들, 쓸데없이 혼동만 주는 정보를 잘 거를 수 있는 눈도 좀 생긴 것 같습니다. 저야 마케팅 쪽이니까 최신 정보들을 놓치지 않고 있지만 대표님들은 그게 아니잖아요.
안 그래도 바쁜 대표님들이 새로운 마케팅 정보를 따로 찾아보고 적용하는 건 여간 어려운 게 아니죠. 일 인 대표 자영업자로 있으시다면 모르는 정보는 평생 모릅니다. 그러니 앞으로는 너무 많은 정보에 혼란스러워하지 마시고 시간과 에너지 낭비하지 마세요. 그냥 제 채널만 구독하시면 대표님들이 그런 거 신경 쓰지 않을 수 있도록 제가 최신 트렌드와 양질의 인사이트가 담긴 마케팅 정보 계속해서 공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수년간 고생하며 시행착오로 얻은 정보를 십 분 만에 얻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